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. 배우 하는 김지현입니다. <laughs> 네, 너무너무 진짜 너무너무 축하드리고 이쇼를 기다리셨던 많은 관객 여러분 그리고 배우분들에게도 너무너무 기쁜 소식일 것 같아요. 지금 시대에 맞는 또 뭔가 굉장히 재기발랄한 그런 아이디어들을 굉장히 많이 가지고 새로운 뭔가 포맷으로 시작을 하실 것만 같아요. 대한민국의 1등 쇼가 되는 그날까지 제가 열심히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한테 이렇게 이쇼에 다시 출연하게 될 기회가 생긴다면 진짜 저 너무 영광일 것 같고요. 제 생각에 정말 이쇼는 진짜 진짜 되게 멋진 배우들이 출연하는 곳이라고 저 생각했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제가 다시 이쇼에 이렇게 김지현이라는 이름으로 출연할 수 있게 된다면 저는 언제든지 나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네, 불러만 주신다면 저 언제든 나가겠습니다. 네, 뭘 하는지 모르겠지만요. <laughs> 네, 이쇼를 빛낼 수 있는 좋은 게스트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파이팅!